이 자리에서 특별히 승현 씨가 춤을 살짝 보여준다고 합니다.
사실 Turn It Up이라는 곡은 방송도 안 하고 뮤직비디오로 공개된 곡이어서 불러드리기에는 좀 그렇고요. 제가 안 그랬잖아요. <laughs> 이제 500만도 지나고 이제 굉장히 포화속으로가 어제 오늘부터 또 다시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 다시 이 극장에 또 다시 인사드리러 오게 되면 그때 레알입니다. 그때 다시.
아쉽네요. 저는 최선을 다했어요. 저는. 영화 재밌게 보세요. 감사합니다.